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패를 조심해서 잡는 수, 패가 되면 실패입니다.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거는 볼 것도 없이 여기는 놓고 생각을 해야죠. 여기서 백이 따면 있고 끼웠을 때가 문제인데, 끼웠을 때 이렇게 받아주는 수는 먹여치기 당해서 5점이 떨어집니다. 이거 못 따죠? 살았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끼웠을 때 이렇게 뻗는 수, 요 수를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이 이 수를 피해서 비틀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놨을 때 백이 먼저 끼웁니다. 먼저 끼웠을 때 수순을 비틀었죠? 단수 치면은 이거를 땁니다. 이음은 똑같이 먹여치기 당해서 떨어지죠? 그렇다고 이거를 따면은 이거는 패가 되고요. 실패예요. 그래서 여기서가 중요한데, 이렇게 끼웠을 때는 여기를 이어버리십시오. 이거 쫓아나오면은 잡으면 되죠? 이을 수가 없어요. 자충이라 죽었죠? 그럼 이쪽에 두면은 똑같이 이렇게 뻗습니다. 그러면은 백이 여기서 또 이렇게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묘하죠? 아니, 묘할 거 없습니다. 여기 이어주면 돼요. 여기는 백이 놓을 수도 없고 여기도 못 놓고요. 예, 둘 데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키포인트는 여기서 젖히고 끼웠을 때 이렇게 놓는 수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백이 패 없이 깔끔히 잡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